2018년 5월 26일 저녁, 그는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꿈꾸며 그라운드에 나섰다. 하지만 그 90분은 악몽 그 자체였고 그의 커리어를 송두리째 무너뜨렸다. 리버풀 팬들은 지금까지도 그 이름을 들으면 몸서리친다. 그의 이름은 로리스 카리우스이며 그는 언제나 두 가지 끔찍한 실수와 함께 기억될 것이다. 로리스 카리우스의 어린 시절은 상당히 독특했다. 상상해보라. 5살짜리 꼬마가 새벽부터 아버지 하랄트에게 끌려가 모토크로스 훈련을 받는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할아버지 칼이 손자의 손을 잡고 축구장으로 향한다. 공을 차는 것이 훨씬 더 즐거웠던 로리스는 결국 모토크로스를 빠르게 포기했다. 이를 본 어머니는 몹시 기뻐했다. 그녀는 모토크로스를 위험한 스포츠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축구에 무관심했던 아버지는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다. 처음에 카리우스는 공격수로 뛰었다. 그러다 흔히 있는 일이 벌어졌다. 어린이 축구 대회에서 골키퍼가 오지 않았고 예비 골키퍼마저 나타나지 않았다. 팀에서 가장 키가 크고 점프력이 좋았던 카리우스가 아무런 경험도 없이 골문을 지켰는데 의외로 잘해냈고 스스로도 흥미를 느꼈다. 원래 축구를 하면서도 아드레날린을 느꼈지만 골키퍼가 된 순간 완전히 새로운 세계에 빠져들었다. 그는 즉시 자신의 우상을 정했다. 바로 올리버 칸이었다. 당시 세계에서 그보다 강한 골키퍼는 없었다. 처음에 카리우스는 울름에서 훈련을 받았고 이후 슈투트가르트로 이적했다. 그곳에서 그는 코치들의 신뢰를 얻었고 언제나 침착한 태도로 높은 평가를 받았다. 사람들은 그가 마치 강철 밧줄 같은 신경을 가졌다고 말했다. 그리고 2000년대 말 15살이 된 카리우스를 향해 한 클럽이 접근했다. 누구였을까? 바로 맨체스터 시티였다. 하지만 당시의 시티는 지금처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기록을 세우고 챔피언스리그 단골 손님이 된 구단이 아니었다. 그 시절에는 슈투트가르트의 위상이 더 높았으며 유럽 대항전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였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독일 챔피언이었고 신뢰받는 명문팀이었다. 하지만 맨체스터에는 이미 막대한 자본이 유입되고 있었다. 결국 영국 구단은 카리우스 영입을 위해 거액의 이적료를 지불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슈투트가르트는 불만스러워했다. 구단 관계자들은 맨체스터 시티가 카리우스에게 너무나도 매력적인 제안을 했다고 주장했다. 독일 클럽으로서는 도저히 경쟁할 수 없는 수준이었다고 했다. 한편 카리우스의 아버지는 급격한 변화를 보였다. 그는 모토크로스에 대한 관심을 접고 축구를 사랑하게 되었다. 그리고 슈투트가르트 관계자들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돈을 보고 결정을 내린 것이 아닙니다. 슈투트가르트와 비교했을 때 맨체스터 시티는 로리스가 프로 무대에 진입하는 과정을 훨씬 구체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슈투트가르트에서는 그의 스포츠 커리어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아버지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클럽 17곳이 로리스를 원했다고 덧붙였다. 그 중에는 명문 구단들도 포함되어 있었지만 로리스는 맨체스터 시티를 선택했다. 그 이유는 간단했다. 시티는 모든 질문에 신속하고 명확하게 답변해 주었기 때문이다. 게다가 로리스의 부모는 16살에 영국으로 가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했다. 그곳에서 위탁 가정에 적응하고 언어를 익히고 이후에는 프리미어리그든 분데스리가든 원하는 곳에서 커리어를 쌓으면 된다고 여겼다.
처음에 로리스는 단순히 조하트와 함께 훈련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즐거웠다. 그는 올리버 칸 다음으로 조하트를 우상으로 삼았다. 이후 맨체스터 시티 유소년팀에서 뛰기 시작했고 18살에는 세 차례나 1군 경기 명단에 포함되었다. 그 과정에서 마리오 발로텔리와도 친해졌다. 이 시점에서 카리우스는 자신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가늠할 수 있었다. 조하트는 1987년생, 당시 20대 초반이었고 그를 밀어낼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걸 깨달은 순간 독일 복귀가 현실적인 선택이 되었다. 마인츠라는 옵션이 등장한 것도 그 즈음이었다. 그 시기는 객관적으로 보아도 로리스 인생에서 가장 기대감이 높았던 시기였다. 그는 2012년 12월 1일 19살의 나이로 분데스리가 데뷔전을 치렀다. 경기 도중 교체 투입되었고 단 한 골도 허용하지 않았으며 팀은 승리했다. 로리스는 데뷔 날짜를 기념하여 문신까지 새겼다. 그러나 다시 출전하기까지는 거의 1년을 기다려야 했다. 하지만 충분히 가치 있는 기다림이었다. 2013년 11월 이후로 로리스 카리우스는 마인츠의 확고한 주전 골키퍼가 되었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다. 그는 이제 막 20대에 접어들었고 독일 최상위 리그에서 꾸준히 출전했으며 눈에 띄게 성장하고 있었다. 구단과의 계약도 개선되어 연봉은 50만 유로에 달했다. 그리고 환상적인 선방을 선보였다. 특히 2016년 1월 묀헨글라트바흐전에서 보여준 슈퍼 세이브는 많은 주목을 받았다. 그에 대한 관심은 점점 커졌고 벤피카, 도르트문트, 함부르크 등이 영입을 원했다. 마인츠는 유럽 대항전 출전권을 확보했고 로리스는 골문에서 더욱 확신에 찬 모습을 보였다. 마인츠에서의 마지막 시즌 그는 모든 대회를 합쳐 페널티킥을 4차례나 막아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로리스는 약간 자만심에 빠졌다. 첫째, 그는 자신이 독일 국가대표팀에서 뛸 것이라고 선언했다. 하지만 그는 유소년 대표팀에서도 거의 출전한 적이 없었다. 둘째, 로리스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다. 마인츠를 떠나게 된다면 반드시 최상위 클럽으로 가야 한다고 마음먹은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 그런 팀이 그를 찾아왔다. 우리가 기억하듯이 위르겐 클롭은 마인츠에서 본격적인 감독 경력을 시작했다. 그래서 그는 떠난 후에도 이 팀을 계속 지켜보았고 당연히 카리우스의 성장을 눈여겨보았다. 결국 그는 리버풀 경영진에게 젊은 골키퍼를 영입하자고 요청했다. 당시 클롭은 안필드에서 한 시즌도 채우지 못한 상태였지만 이미 미뇰레가 리버풀의 주전 수준이 아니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다. 실제로 시몽은 웨스트 브로미치, 선덜랜드, 노리치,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수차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고 심지어 그의 실수로 리버풀이 잃은 승점을 계산하는 사람들까지 있었다. 그러던 중 클롭에게 저렴한 독일 옵션이 눈에 들어왔다. 장래성이 있는 카리우스를 단돈 500만 유로에 데려올 기회였다. 만약 그가 성공했다면 리버풀이 복권에 당첨된 것이나 다름없었다. 그러나 카리우스는 시작부터 삐걱거렸다. 우선 친선 경기 중 로브렌과 충돌하며 손을 부러뜨렸다. 이후 미뇰레와 갈등을 빚었는데 시몽은 백업 역할을 받아들이기를 완강히 거부했다. 다음으로는 선덜랜드전에서 황당한 실수를 저질렀다. 그는 아무런 압박도 없는 상황에서 코너킥으로 공을 걷어냈다. 그 후 본머스전에서는 어이없는 실책을 범하며 리버풀이 3대4로 패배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결국 카리우스는 구멍 뚫린 손이라는 혹평을 받았고 냉혹한 제이미 캐러거는 이렇게 말했다.
리버풀에서 8경기 동안 카리우스는 단 한 번도 내가 그가 이 레벨에서 충분히 뛰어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만들지 못했다. 그 당시 클롭은 카리우스를 적극적으로 감쌌고 그의 상태가 괜찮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결국 카리우스는 벤치에 앉게 되었고 클롭은 그것이 동기부여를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다. 이후 독일인 골키퍼는 컵 대회에서만 출전했고 한 해 동안 프리미어리그에서는 단 2경기만 뛰었다. 당연히 그는 불만이 쌓였다. 이제 카리우스의 몰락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추적해보자. 2017년 여름 클롭은 골키퍼들을 불러 모아 이렇게 말했다. 얘들아, 우리는 끝내줬어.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했으니까 프리미어리그에서는 미뇰레가 나가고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카리우스가 뛸 거야. 하지만 두 선수 모두 이에 만족하지 않았다. 특히 시몽은 더욱 그랬다. 그는 원래 고집이 강하고 충돌을 피하지 않는 성격이었다. 리버풀에서든 대표팀에서든 자신이 넘버 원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벨기에 대표팀에서는 이미 쿠르투아가 주전이었다. 결국 미뇰레를 확실히 밀어낸 유일한 선수는 알리송이었지만 그건 나중의 일이다. 당시 미뇰레와 카리우스 사이에는 일종의 냉전이 존재했다. 두 사람은 너무나도 달랐다. 카리우스는 누구인가? 그는 문신을 사랑하고 패션쇼를 즐기며 유명 모델들과 교제했고 심지어 할리우드 스타들과 어울렸다. 거의 저스틴 비버와 친구일 정도였다. 하지만 리버풀에서는 다소 거리감을 두고 생활했고 사람들은 그를 외로운 늑대라고 불렀다. 외모만 보면 완벽한 훈남이었다. 반면 미뇰레는 완전히 달랐다. 그는 라커룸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은 성실한 선수였고 철저한 프로페셔널이었으며 화려함과는 거리가 멀었다. 이 경쟁에서 최종 승자는 카리우스였다. 그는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에서 단 한 골도 허용하지 않았고 그 정도면 클롭이 그를 전적으로 신뢰하기에 충분했다. 2018년 1월부터 카리우스는 모든 대회에서 리버풀의 주전 골키퍼로 나섰다. 반면 미뇰레는 노골적으로 실망감을 드러냈다. 감독이 나한테 휴식을 준다고 했는데 그 이후로 시즌이 끝날 때까지 더 이상 출전 기회가 없었어. 벨기에 골키퍼는 이렇게 회상했다. 솔직히 말해서 리버풀에서 카리우스가 보여준 인상적인 장면을 찾으려면 정말 샅샅이 뒤져야 한다. 예를 들어 그는 2월에 열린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해리케인의 페널티킥을 막아냈다. 뭐 잘했다. 하지만 시즌이 끝나기도 전에 모두가 확신했다. 리버풀은 반드시 정상급 그리고 엄청난 몸값을 자랑하는 골키퍼를 영입할 거라고. 그 골키퍼를 찾는 건 아주 쉬웠다. 챔피언스리그 준결승에서 바로 볼 수 있었기 때문이다. 로마의 알리송은 리버풀에게 7골을 내줬지만 클롭은 이미 결정을 내린 상태였다. 그는 무조건 알리송을 데려와야 했다. 반면 카리우스는 6골을 허용했지만 경기 내내 불안한 모습이었다. 1차전에서 콜라로프의 슛에 뚫릴 뻔했지만 크로스바가 도와줬다. 2차전에서는 공을 제대로 쳐내지 못하고 앞에 흘렸고 포지션을 잃고 흔들렸으며 경기 내내 심리적으로 무너지는 모습이었다. 그의 불안감이 고스란히 드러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챔피언스리그에서 6번 클린시트를 기록한 덕분에 클롭에게는 다른 선택지가 없었다. 결승전에 나설 골키퍼는 카리우스였다.
그는 자신의 SNS 스토리에 카운트다운까지 올리며 결승전을 손꼽아 기다렸다. 자신이 경기의 영웅이 될 거라 믿었다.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는 그는 정말 결승전의 중심 인물이 되었다. 레알 마드리드와 리버풀의 경기에서 전반전은 득점 없이 끝났고 딱 하나 기억에 남는 장면은 살라의 교체였다. 후반 49분 세르히오는 팔꿈치를 들이밀며 카리우스에게 돌진했다. 그리고 2분 뒤 로리스는 공을 그대로 카림 벤제마의 발 앞에 떨궜다. 레알이 선제골을 넣었고 독일 골키퍼는 완전히 무너졌다. 이후 벤제마는 이렇게 말했다. 그 골을 넣기 위해서는 엄청난 집중력과 반응 속도가 필요했다. 공격수라면 이런 장면을 미리 예측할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키코 카시야 또한 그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고 단언했다. 카림은 경기 내내 카리우스의 패턴을 분석하고 있었다. 특히 공을 넣을 때 로리스가 너무 서두르고 주위를 제대로 살피지 않는다는 점을 알고 있었다. 리버풀이 동점골을 넣었지만 이후 가레스 베일이 경기 흐름을 완전히 뒤집었다. 먼저 그는 공중에서 몸을 던져 환상적인 오버헤드킥으로 챔피언스리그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골 중 하나를 만들어냈다. 그리고 경기 막판 강력한 중거리 슛으로 카리우스의 손을 뚫어버렸다. 3골 대 1골. 그것은 완벽한 마무리였다. 두 번째 실점 후 유르겐 클롭의 아내는 관중석에서 카리우스의 어머니를 위로했지만 그녀는 말도 없이 눈물만 흘렸다. 그렇다면 로리스 자신은 무엇을 했을까? 그는 울면서 관중석으로 다가가 용서를 구했다. 지금 아무 감정도 느낄 수 없어요. 오늘 저는 제 팀을 패배로 이끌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죄책감을 느껴요. 단지 제 팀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오늘 제가 그들을 나락으로 떨어뜨렸어요. 너무 힘들지만 이게 골키퍼의 운명이죠. 대부분의 골키퍼들은 카리우스를 위로했지만 그의 우상이었던 올리버 칸은 단호했다. 이런 실수는 그의 리버풀 커리어를 끝장낼 수도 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되었다. 이후 카리우스는 리버풀에서 단 한 번도 공식 경기에 나서지 못했다. 리버풀 팬들은 단 한 줌의 동정심도 보이지 않았다. 슬픈 표정의 클롭이 팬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카리우스에게는 수백 건의 협박 메시지가 쏟아졌다. 죽어버려 쓰레기 같은 극단적인 내용이 대부분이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카리우스의 SNS 팔로워는 100만 명 이상 증가했다. 심지어 그가 단순히 친구로 지냈던 여성조차도 죽어 창녀 같은 협박을 받았다. 둘은 연인 관계도 아니었는데 말이다. 사람들은 완전히 이성을 잃어버렸다. 리버풀은 골키퍼에게 심리적 지원을 제공했지만 카리우스는 유명 인사들로부터도 혹독한 비난을 받았다. 제레미 클락슨은 이렇게 말했다. 리버풀의 골키퍼는 미용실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골키퍼 훈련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로리스는 하루 종일 고통을 겪었다. 그는 아직도 잠을 자지 못했다. 계속해서 그 장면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 나는 계속해서 팀 동료들과 팬들 그리고 모든 관련자들에게 사과한다. 두 번의 실수로 모든 것을 망쳤고 모두를 실망시켰다는 걸 안다고 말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즌이 끝난 후 카리우스는 미국으로 달려가서 수영장에 뛰어드는 모습과 아이스크림을 먹는 등의 자유로운 라이프 스타일 영상을 찍었다. 이건 광고 계약에 의한 것이었지만 리버풀의 한 익명의 축구 선수는 팀 내에서 그의 소셜미디어 활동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고 밝혔다.
클럽 내부에서는 그는 그냥 고개를 숙이고 열심히 훈련해야 한다고 말했으며 디트마르 하만은 이렇게 덧붙였다. 결승 휘슬이 울린 후 공개적으로 자신의 고통을 드러내고 리버풀 팬들에게 눈물로 사과할 필요는 없었다. You'll never walk alone은 클럽에서의 삶의 일부다. 다만 하나의 예외가 있다면 그것은 당신의 자아가 당신의 경기력에 비해 지나치게 큰 경우다. 카리우스는 LK1 번호판이 달린 차로 리버풀을 돌아다니며 차에서 내릴 때마다 소란을 일으킨다. 그런 행동은 5번이나 챔피언스 리그를 우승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할 수 있는 것이다. 카리우스 같은 사람은 아직 커리어에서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고 세계적인 클럽에서 자리를 주었다는 것에 감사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으로 돌아가야 한다. 그 후 고인이 된 프란츠 베켄바우어가 위르겐 클롭에게 전화를 걸어 카리우스가 뇌진탕을 겪었을 것이라고 추측했다. 리버풀은 골키퍼를 보스턴의 의사들에게 보냈고 의사들은 네, 이게 뇌진탕이고 이게 그 뇌진탕의 모든 지표입니다. 그것이 골키퍼의 경기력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라고 확인했다. 클롭도 뇌진탕이 카리우스에게 확실히 영향을 미쳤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 뇌진탕을 일으킨 세르히오 라모스는 이렇게 반응했다. 처음에는 살라의 부상에 많은 관심을 보였는데 그가 나의 손을 먼저 잡았고 나는 다른 쪽으로 넘어졌고 살라는 다른 손을 다쳤다. 이제 골키퍼는 내가 그에게 뇌진탕을 입혔다고 말하고 있다. 이제 남은 것은 피르미누가 나의 땀방울이 떨어진 뒤 감기에 걸렸다고 말하는 것뿐이다. 피르미누는 이에 대해 라모스의 말이 어리석다고 답했다. 그리고 당시 레알 마드리드와는 관계가 없었던 티보 쿠르투아는 만약 뇌진탕이 있었다면 의사가 진단해야 하며 아니면 당신이 혼자서도 혼란스러운 상태를 알아차려야 한다. 그래서 카리우스가 불쌍하긴 하지만 그건 그의 잘못이다 라고 말했다. 그럼 이게 문제인 이유는 뭐냐? 리버풀이 카리우스를 미디어에서 돕고 어떤 변명을 찾고 싶었지만 그건 완전히 실패했다는 것이다. 팬들은 신경도 쓰지 않았고 아무도 그 상황을 이해하려 하지 않았으며 동정도 하지 않았다. 카리우스는 그 후에도 몇 번 더 뇌진탕에 대해 불평했지만 그것은 보기엔 우스꽝스러웠다. 네, 2018년 여름 시즌 준비 동안 카리우스의 경기도 그런 식으로 우스꽝스러웠다. 물론 그곳에서는 완전히 터무니없는 일이 일어났다. 체스터와의 워밍업에서 카리우스는 공이 다리 사이로 빠져나가자 웃음을 샀다. 또는 트랜미어 로버스와의 연습 경기에서 카리우스는 프리킥 후 리바운드로 골을 허용했다. 다시 한번 비난이었다. 사실 카리우스는 그렇게 맹렬하게 비난당해서 클롭은 알리송을 영입하는 것에 대해 거의 고민을 했다고 한다. 그리고 결국 알리송을 7,250만 유로에 영입했다. 그렇게 되자 카리우스는 리버풀 골문에 다시는 설 자리가 없다는 것이 확실해졌다. 그런데 2018년 8월쯤 팬들은 조금씩 진정되었어요. 예를 들어 로리스는 알리송 대신 친선 경기에서 출전했고 팬들은 그를 응원했어요. 그건 정말 감동적이었지만 독일 선수는 결국 축구를 하기 위해 떠나기로 결심했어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카리우스를 좋아하지 않았던 것도 사실이에요. 몇 달 후 누군가 그의 차문에 로저라는 글자를 긁어놓았어요. 그래서 2018년 여름 카리우스는 터키로 임대를 떠나 베식타시로 갔어요. 클롭은 그를 따뜻하게 배웅했죠.
카리우스는 환상적인 골키퍼예요. 베식타시는 꽤 경험이 많은 팀이에요. 그들이 터키 챔피언이 될 좋은 기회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건 멋진 일이에요. 하지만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2년 동안 67경기에서 95골을 허용하며 카리우스 주변은 매우 긴장된 분위기였죠. 예를 들어 2018년 1월에 카리우스는 유로파 리그에서 말메와의 경기에서 끔찍한 실수를 했어요. 그 크로스는 사실상 골로 바뀌었죠. 그리고 2019년 3월 카리우스는 콘야스포르와의 3-2 패배 이후 베식타시 감독인 셰놀 귀네쉬에게도 심한 비판을 받았어요. 그는 실수를 했고 그의 경기에 대한 에너지와 태도, 동기부여에 문제가 있어요. 그건 처음부터 그랬어요. 그는 팀의 일원처럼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는 그걸 고칠 수 없고 물론 그 부분에서 내 책임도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만약 톨가 쟁인이 나에게 있었다면 그는 경기에 나섰을 거예요. 2019년 9월 슬로반과의 유럽 리그 경기, 카리우스는 나가면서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고 공을 놓쳤어요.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 결승처럼 어리석은 실수 후 로리스는 완전히 집중력을 잃었고 또 다른 골을 허용했어요. 두 번째 골은 가까운 구석으로 들어갔죠. 세 번째 상황에서는 코너킥에서 로리스가 골문을 놓쳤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 실수들에 대해 카리우스는 누구를 탓했을까요? 바로 공이었어요. 공이 품질이 이 대회의 수준에 맞지 않아 정말 안타까워요. 내가 사용한 공 중에서 최악이에요. 비누 같아서 계속 손에서 빠져나가요. 그리고 2002년 5월 카리우스는 계약을 해지했어요. 터키의 저널리스트 괭멘 오스자는 그를 비판했어요. 카리우스는 경기력이 떨어졌고 팬데믹 중에 팀을 떠났어요. 재정적인 문제를 이유로 그는 아마추어 수준의 골을 많이 허용했어요. 그리고 베식타시 감독 귀네시는 터키 축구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골키퍼 중 한 명이에요. 그는 본질적으로 선생님이며 카리우스가 문제를 해결하도록 도왔지만 그의 플레이는 오히려 더 나빠졌어요. 재미있게도 리버풀의 전설적인 선수 마크 로렌스는 비슷한 말을 했어요. 하지만 그것은 클롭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유르겐은 그가 가진 선수들 중에서 가장 잘 만들었어요. 카리우스는 예외지만 다른 모든 선수들은 그렇죠. 베식타스를 떠난 후 로리스는 계속해서 방황했어요. 한동안 그는 리버풀로 돌아갔고 리버풀에 속해 있던 그가 나는 주전 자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라고 말했지만 결국 그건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그 후 그는 유니온 베를린으로 갔고 그곳에서 첫 번째 골키퍼가 될 것이라고 약속을 받았지만 실제로는 카리우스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안드레아스 루테가 주전으로 뛰었어요. 놀랍게도 로리스는 2022년 여름까지 리버풀 소속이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그는 완전히 모욕당했어요. 유르겐은 이렇게 말했죠. 알리송은 우리의 첫 번째 골키퍼이고 켈레허는 두 번째, 아드리안은 세 번째, 피탈루가는 네 번째예요. 그리고 우리는 골키퍼 5명을 사용해야 할 상황에 처한 적이 없어요. 그때부터 로리스의 리버풀에서의 미래는 전혀 없다는 것이 확실해졌어요. 그리고 그때 뉴캐슬이 카리우스를 영입했어요. 더군다나 2023년 2월 로리스는 멋진 기회를 얻었어요. 리그컵 결승을 앞두고 포프가 징계를 받았고 두브라브카는 맨체스터로 이적하고 달로우는 임대 갔어요. 그래서 카리우스는 2년 만에 첫 경기를 뛰었죠. 하지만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고 맨체스터가 2대0으로 승리했어요. 네, 이 경기에 대해서는 카리우스를 비난할 수 없어요. 그리고 뉴캐슬은 로리스를 1년 더 연장했어요.
결국 카리우스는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4골을 허용했고 2024년 여름에는 그가 자유계약 선수라고 통보받았어요. 그리고 그는 그로부터 1년 동안 아무도 원하지 않았고 결국 샬케가 그를 영입했어요. 안타깝게도 나는 로리스 카리우스에 대해 아무런 동정심도 느끼지 못해요. 냉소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면 그는 성인 수준에서 어느 시즌에서도 80% 이상의 슈팅 방어율을 기록하지 못한 평균적인 골키퍼에 불과해요. 그리고 리버풀에 입단한 이유도 유르겐 클롭이 마인츠와 연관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건 순전히 운이었죠. 챔피언스 리그 결승은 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수 후의 행동이 중요하다는 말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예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가 모두 그걸 목격했죠.